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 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 아카데미입니다. 자, 우리 세진중공업 주님들 반갑습니다. 9월 7일 일요일이고요. 오후 6시 58분을 지나가고 있죠. 항상 이렇게 라이브 방송이 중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고요. 자, 다가오는 9월 8일 월요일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고 내용적인 부분 주말에 이슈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종가는 플러스 1.47% 19,300원에 2만원을 목전에 앞에 두고 계속되는 꼬리가 길어지고 있죠. 지금 여기서는 차익 실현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힘이 부족한 부분이 아니고 이제 어느 정도 도달을 했기 때문에 차익 실현의 매물과 맞물리는 거예요. 자, 하지만 물량이 많이 쌓여있는 구간을 돌파해 줬기 때문에 차익 실현에 대한 시그널은 여기 구간이겠죠. 즉 18,000원 구간이 브레이크, 안전한 지지라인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세진중공업이 가지고 있는 자리, 지금 올 초부터 계속되는 저점을 높여가는 추세가 나왔죠. 이러한 구간에 한미 정상회담이 끝난 후에 정말 우리 세진중공업이 가지고 있는 재료가 뭐가 있죠, 여러분들? 엄청나죠. 지금 수주 기대가 분명히 있고 군함에 관련된 부분이 있는데 바로 이런 고객사가 기업을 인수할 정도로 탱크가 절실하다는 겁니다. 가지고 있는 재료가 한미협력 매각 기대감에 관련된 부분이 분명히 있었겠지만 마스가 사업의 일정으로 완벽한 추세의 차익 실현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올라갔을 때 여러분들이 조금 더 불안하세요. 왜냐면 내가 매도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뒤늦게 알고 정보 들어오신 분들께서도 지금 17,000 후반에서 19,300원까지 매집세를 보여주고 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떠한 재료와 일정으로 목표 가격을 설정을 하고 수익을 만들어 가야 되는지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은 우리 세진중공업 주주님들에게 항상 당일 차트, 대응 준비 방송을 안내를 드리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집중력 있게 시청하셔야 됩니다. 자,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8시 30분에 모든 주주님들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입니다. 코스피가 3000 시대의 서막을 알리고 있고 9월 5일 금요일날 오전 8시 30분 모두 다 받아볼 수 있도록 주식 아카데미에서 조아제약 034940 매수타점 1153원과 매도 1360원 안전하게 25% 익절하시고 추가 상승의 여건이 남아있기 때문에 3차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의 모멘텀에 대해서는 신제품 관절경약 출시 발표 상승 완벽한 자리에 제품 출시 모멘텀이죠. 자, 코스피 종합지수 오늘 같은 경우 3200선을 빠르게 뚫고 회복을 해주면서 우상향 방향의 추세 역시나 힘이 굉장히 좋고 시장의 활성화가 계속해서 불어넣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조아제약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오늘 9월 5일 안내드렸던 날짜 부분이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죠. 자, 보시게 되면 조아제약 오늘 같은 경우 고점을 찍고 상한가를 기록을 했지만 제가 안전하게 항상 여러분들 25% 수익을 만들어 가시라고 엄선하고 엄선된 종목이기 때문에 하방 압력에 대한 걱정이 없이 꾸준하게 매일매일 같이 받아보시고 오늘 준비하셔서 매수매도 타이밍으로 수익 만들어 가신 모든 시청하신 분들 축하드린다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3,000개가 넘는 코스피 종합시장에서 종목을 찾는 거라는 건 굉장히 쉬운 일은 아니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일매일 저와 같이 이미 주식 아카데미에서 약 1,000여 분 가까이 매일매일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진 단기 수익 추천주를 받고 계시고 이미 참여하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중복 문자는 굳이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나도 내 상황과 비중 내용 판단이 맞아 들어갈 때 소액부터 천천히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여러분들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면서 꾸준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수익을 발생시키는 게 좋죠. 코스피가 시장이 살아났을 때 종목을 선택하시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일매일 안내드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고요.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죠. 010-8037-4900번입니다. 이렇게 매일이라고 간략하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침 장 시작 30분 전에 즉 8시 30분에 모두 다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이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이밍까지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 있는 후반의 종목 천천히 살펴보시고 내 상황 비중이 맞아 들어갈 때 찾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기회가 항상 있습니다. 지금이 그 기회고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엄선하고 엄선된 단기급등 추천주 010-8037-4900번 부담 없이 편하게 받아보시다가 매수와 매도의 선택은 직접 결정하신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에는 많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하실 텐데요. 자, 우리 세진중공업이 주가가 연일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고 미국 군함 관련 수혜죠. 방산, 조선, 조선 기자재 지금 뭐 연일 가장 상승의 여건을 갖춰주고 있어요. 뭐 고점 절대 아닙니다. 지금 출발선이에요. 어떠한 개량 대응도 없고 지금은 기대와 가치로 상승의 여건을 갖춰주고 있기 때문에 자, 전체적인 섹터별의 흐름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바로 조선, LNG, 조선 기자재. 지금 로봇 관련된 주는 노란봉투법이, 그리고 AI 정부 지원 발표가 반도체 섹터가 오랫동안 하방 압력을 받았던 구간에서 상승의 여건을 갖춰주고, 자, 무슨 얘기냐? 섹터별의 순환매가 이루어지고 있을 때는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매일매일 안내드리는 종목으로 분산 투자에 대한 구간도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죠. 자, 시가총액이 드디어 여러분들 1조를 돌파해주고 1조 972억 연일 상승의 자리, 어느 구간 제가 여러분들 미리미리 준비하고 제가 안내드린 가이드 체크 나가셨다면 저랑 지금 세진중공업으로 몇 퍼센트죠?
69%. 제가 정확하게 계산해 보니까 이 정도의 수익률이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셨다라는 겁니다. 자, 전체적으로 수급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 지금 빠지는 구간들은 다 어떠한 구간이죠? 차익 실현에 대한 구간들이에요. 물량을 이렇게 빼고, 왜냐면 오랫동안 보유를 했기 때문에 차익 실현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이게 꼬리를 다는 이유들입니다. 매수세가 더 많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외인의 보유 비중 지금 5%의 보유 비중을 가지고 있고, 세진중공업 정말 그 끝을 알 수가 없겠죠. 왜냐면 지금 체결 금액도 지금 이제 매도가 쏟아져야 하는 가정 아니냐. 지금 5억 원대예요. 1억 원대부터 5억대 가장 큰 자금들이죠. 강남의 큰손들 세력들은 매도를 하지 않고 있어요. 왜? 더 크게 올라갈 거기 때문에. 자, 그러면 왜 올라가는지가 중요하죠. 여러분들도 그 일정에 대한 부분을 체크하셔야 됩니다. 제가 17년차 증권맨 출신으로 지금 주식 전문 유튜브로서 여러분들에게 정보 전달을 해드리고 있잖아요. 핵심 호재가 충분히 돼 있던 게 기대와 가치로 선반영. 그러면 그 다음에 뭐가 잠정이익, 그리고 계약 4분기, 4분기 영업이익이 달성을 하죠. 막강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외인의 수급, 왜냐면 공매도 그리고 자금력, 정보력이 엄청 파워가 좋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러한 부분을 제가 매일매일 차트 분석으로 안내를 드리죠. 그럼 이제 전략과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잡으셔야 돼요. 지금이 그 기회가 왔다라는 겁니다. 우리 세진중공업에 대한 3분기 투자 전략 보고서, 이게 여러분들 지금 나온 많이 40페이지짜리 PDF 파일의 내용이에요. 너무 내용이 방대하기 때문에 9월의 일정만 제가 정리를 해놨는데 6번의 호재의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언제, 왜, 주가가 어떻게 반영이 될지 이걸 알아야지 내가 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익절을 잘하고 나왔더니 연일 상한가를 기록하고, 여기는 저가 매수의 기회일 거야 했더니 하방압력 물타기를 했는데도 정말 고를 판다라는 얘기를 하죠. 그게 바로 정보와 자료가 살짝 뒷받침이 부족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도 시청하시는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겠죠. 아직 못 받아가신 주주님들 분명히 계시죠? 엄청나게 발송을 해드렸는데도 아직 준비 못하신 분들께서는 010-8037-4900번입니다. 세진중공업 이렇게 세진이라고 간략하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기준자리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9월에만 여러분들 1차부터 4차 라인까지 분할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한 구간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당연히 100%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에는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당일 차트 분석, 대형 준비 방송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살이 될 수가 있도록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많이 준비해 가시고 영상 시청하시면서 번호는 열려 있으니까 체크하시면 됩니다. 주식 아카데미 570여 분 가까이 우리 세진중공업 주임들 이미 실시간 브리핑, 오늘 주가가 왜 올라가지? 오늘 왜 떨어지지? 사업하시고 직장 다니시느라고 바쁘시단 말이에요. 실시간 브리핑 일목요연하게 간략하게 여러분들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주식 아카데미 무료 혜택 신청서 새 영상 시청하시는 화면 하단에 더보기라는 글씨 클릭하시게 되면 입장하실 수 있는 주소와 상세 링크 남겨놔드렸죠. 빠르게 체크해 보시길 바라고, 지금 올라가는 자리에 여기 물량이 많다라는 거, 우리 여기 그리고 요 하방 압력 구간 14,000원 구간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시장 조갑을 보시게 되면 지금 3200선을 빠르게 회복을 해줬고, 이제 정부 정책 지원 발표들이 1조 245억의 반도체 사업 정부 지원장 발표가 나왔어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특급 선물을 하나 드릴 예정이니까 1분만 시간을 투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국형 AI 챗GPT가 1조 245억이라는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후에 삼성전자와 직접 미팅을 가졌죠. 챗GPT 국내 95% 구현이 목표, 새로운 AI 시대를 예고한 이재명 정부. 이게 바로 공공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도 사용이 될 거고, 인수합병 M&A의 거물 다들 알고 계시는 삼성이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흐림 로봇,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인수합병 관련해서 삼성이 소문으로만 10배 가까이가 상승을 했고, 실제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성공하면서 20배 가까이 삼성 레인보우 인수효과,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다. M&A 큰손, 그게 바로 삼성전자의 힘이라는 겁니다. 이 반도체 관련된 황금주가 될 수가 있겠죠. 외국인이 200만 주 대량 매집이 벌써 들어갔고 급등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유, 첫 번째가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을 아끼지 않고 챗GPT 수혜가 된 이 반도체 핵심 부품주입니다. 세계 최초 수준의 탄소 저감, 친환경이겠죠. 대량 거래량을 폭발을 하고 급등 조건을 모두 다 갖춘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했습니다. 국내에 챗GPT가 없기 때문에 해외의 선례를 반영해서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 100조 시대를 열겠다는 AI 챗GPT 정부 사업에 삼성전자가 1조 275억이라는 막강한 금액을 투자하기로 확정이 됐죠. 이미 코난테크놀로지가 삼성전자 투자 언급에 8,400원짜리 종목이 78,000원, 9배가 폭등을 했던 우리 코난테크놀로지, SNS텍 역시 마찬가지로 1600%가 급등을 하면서 완벽한 상승의 여건을 맞춰줬죠. 우리도 미리 준비하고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만 잡으시더라도 충분하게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현재 단돈 몇천 원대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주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외국인들이 이미 200만 주 넘게 계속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고, 강남의 큰 손들이 물량이 나오는 순간순간 강력한 매집세를 보여주고 있는 우상향 방향의 완벽한 자리의 종목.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꼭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감사한 마음에 안내를 드리는 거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8037-4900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종목명, 날짜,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최소 10배에서 최대 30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딱 3개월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식 아카데미의 구독자 주주님들만 받아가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이 기회가 왔을 때 잡으시는 것도 현명할 수가 있겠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010-8037-4900번 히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알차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드디어 주식 비법 바이블, 여러분들 세 가지 실전 매매, 실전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매매 관련된 전자책 모두 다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실전 매매에서 전문가들, 트레이더들이 계속해서 유용한 오랫동안 사용했던 노하우를 녹여낸 실전 매매 기법 전자책입니다. 여러분들 상승 하락 캔들에 대한 기본 지식부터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추세의 전환 구간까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관심 있는 종목의 매매 기법을 살짝 접목해 보시는 것도 훌륭하게 투자의 가이드를 잡으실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다는 거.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데서 온다. 기본적인 세 가지 실전 매매법만 체크해 보시더라도 내가 현명하게 가지고 있는 관심 있는 보유의 주식을 투자의 가이드에 오랜 노하우를 녹여냈기 때문에 충분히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실 수 있는 많은 밑거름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번거로움을 더해드리는 책, 전자책으로 핸드폰으로 여러분들께서 천천히 화장실에서 시간 나실 때마다 튼튼히 체크해 보신다면 충분하게 여러분들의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많은 가이드, 동반자 역할이 될 수가 있겠죠. 복잡한 내용이 아닌 핸드폰으로 기본 주식에 대한 모든 내용과 세 가지 실전 매매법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에서 꼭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모두 다 발송해드리는 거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8037-4900번 남겨놔드렸죠. 이렇게 책이라고 간략하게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성심정의껏 준비한 자료니까 모든 정보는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